5분 내로 핵심만 정리해서 매물 소개해드립니다. 중소기업 대표님들의 즐겨찾기 1순위 오늘의공장 공인중개사입니다. 화성시 양감면에 위치한 공장 급매 매물입니다. 부지 면적 1317평, 건물 면적 512평입니다. 공장동은 301평, 사무동은 2층 구조로 되어 있고 층별 면적은 105평입니다. 자, 공장동 외관 사진입니다. 사진으로 보시다시피 굉장히 깔끔한 상태이고요. 전동 셔터도어가 양쪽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외부에서 낙엽이라든지 기타 이물질 등이 들어오는 것을 많이 막아주기 때문에 깔끔한 내부 환경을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전에 사용하셨던 업체도 반도체 장비 제조를 하셨던 곳인 만큼 굉장히 내부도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내부 사진인데요. 지금 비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이쪽 부분을 확대한 사진이고요. 이쪽에도 셔터도어가 하나 있습니다. 위에는 이제 호이스트가 5톤짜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 공간도 이제 가설식으로 조그만한 사무실 내지는 작업장, 조립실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자, 사무동입니다. 2층 구조로 되어 있고 층별 면적은 105평입니다. 네, 이쪽 그 행거도어를 통해서 들어가게 되면 조그만한 이제 작업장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이쪽에 이제 들어가면 계단실로 이어지는 로비입니다. 자, 2동 내부입니다. 사무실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 화장실도 남녀 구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바로 입주해서 사용하셔도 될 만큼 관리 상태가 좋은 것 같습니다. 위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매물의 위치이고요. 주변에 고속도로는 양감 IC가 가장 가까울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진입을 하게 되고요. 차량으로 이동했을 경우에는 10분 정도 소요가 될 것 같습니다. 향남 IC도 있고요. 좌측으로는 발안 IC도 있고요. 발안 IC에서 이동을 하게 된다면 5분 정도 소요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어현 IC, 청북 IC도 가까이에 있습니다. 지금 이쪽에 보이는 곳이 향남 신도시입니다. 향남 1신도시 2, 지금 개통한 향남역이 위치해 있고요. 자, 이쪽은 향남 발안산업단지, 제약 일반산업단지입니다. 자, 차량으로 이동할 경우에는 동서남북 전방향 차량 이동이 편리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자, 핵심 정리하겠습니다. 매매 금액은 30억 원, 평당 금액은 약 227만 원입니다. 급매입니다. 토지 면적 1317평, 건물 면적 512평입니다. 저렴한 매매 금액이고요. 평당 금액 227만 원으로 빠른 처분을 원하고 계시는 매물입니다. 현재 공실로 즉시 입주가 가능합니다. 내부 외부 관리 상태가 굉장히 우수했고요. 양감 IC는 차량으로 이동했을 경우에 10분 정도 소요가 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별도의 사무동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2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현장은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었고 반도체 장비 제조라든지 좀 깔끔한 상태를 원하는 업체라면 이번 기회에 저렴하게 매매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는 어떤 매물이 등장할지 궁금하시다면 구독 버튼 알림 설정 무료입니다. 눌러주십시오. 대한민국 산업이 훨훨 나는 그날까지 오늘의 공장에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